아, 안 돼! 살았다.
야, 야, 야. 그니까요, 그니까. 아,
우후!
아야, 안 돼! 죽지만 마라, 죽지만, 죽지만. 스태미나 없다, 스태미나.
아, 스킬 딱 쓰는 타이밍에.
네, 스태미너가 다 단 거예요.
Oh yeah!
와, 벌써 잡았다고요?
오! 야, 한 번만 버텨, 한 번만. 죽지 마, 죽지 마.
응. 네, 활 재밌어요.
어, 좋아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
오, 지쳤다, 지쳤다. 이거 진짜 가능성 있다.
안쟈냐프, 저 거의 다 깨가는 것 같아, 혼자.
쫀다, 스르님. 저랑 주베이님은 같이 하고 있어요.
끝나면 나도 도와주러 갈게.
오, 에이.
아, 이게 보니까, 태도로 자꾸 막, 너무 스택 쌓는 거에 연연하지 말고, 안 맞고 도망가는 방향을 계속 바꾸는 게 중요하네.
나이스다, 나이스.
오케이. 내려와봐, 이 자식아, 임마.
야, 야, 가능성 있다. 죽어, 죽어, 죽어. 와, 진짜 피 진짜 많네. 와, 저 지친 건 맞나? 되게, 와, 되게, 아, 이거, 술에 한 번 남았으니까 이거 불안해가지고.
너 뒤짐, 너 뒤짐, 너 뒤짐!
잘하고 있네.
꼬리개기, 이 자식, 엄마.
아직 여유 있는 것 같아 보이네. 주변님 튀세요! 죽는 것보단 뭐든 나. 나이스. 제대로 꽂았다.
좋아. 나 안쟈냐프 혼자 잡게 생겼어.
오, 오, 이거 지쳤다, 지쳤다.
지쳤을 때 그 포획 던지면 된다 했지?
예, 예, 예. 마비 걸고, 덧 걸고 포획이요. 덧 걸고.
아, 덫도 걸어야 돼? 마비덫 걸면 되나?
예. 마비덧 걸고, 가루, 졸라게 뿌리세요.
하나밖에 없는데.
두 개는 해야 될 텐데.
아, 4개 있다, 4개. 근데 덫을 어디다가 걸어야 되지?
개 발 밑에요.
발 밑에?
예.
야, 야, 놀러봐. <laughs> 어? 와보라고, 엄마.
주변님 튀세요!
이 자식아, 엄마, 일로 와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마비덫! 마비덫 설치.
와, 살려줘.
걸렸어, 걸렸어. 꼬리기. 어, 더, 됐다, 됐다, 됐다. 설치했어. 대박. 뭐, 더 많이 준대요.
소재를 더 많이 줘요. 그 희귀 소재도 떨구고.
오예.